의료계에 종사하시는 모든 의료진들은 지금 이 시각에도 질병으로 고통받는 환자들을 위해서 기존 연구를 바탕으로 새로운 연구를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번 해외 학술 소식은 포도씨 추출물이 항암 효과를 입증한 연구입니다. 기존 연구에서는 포도씨 추출물은 피부암, 유방암, 장암, 페암, 위장암 및 전립선암에 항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진 바가 있습니다. 이번 연구는 켄터키 대학교의 시 교수와 그의 연구팀이 포도씨 추출물에 노출된 백혈병 세포가 하루 만에 76%가 사멸했다는 연구 결과가 종양학 임상연구지에 실렸습니다. 포도씨 추출물은 다른 세포에는 해를 미치지 않고 백혈병 세포에만 영향을 미쳤으며, 포도씨가 효과적인 것은 포도씨 추출물이 세포 사멸로 이어지는 세포 신호 전달을 조절하는 JNK 단백질을 활성화하기 때문이라 밝혔습니다. 이번 실험은 비록 예비적이었지만 포도씨 추출물은 혈액암 예방 및 치료에 사용될 수 있을 것이라고 연구팀은 밝혔습니다.